Uh, mm, I, every night I'm going on the grid, texting back. I want you, hit you up. I'm on the other side.
안녕하세요 여러분, 럽켈입니다. 오늘은 올 봄에 입어줄 아우터들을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기존에 가지고 있던 것도 있고, 뭐 최근에 구매해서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것도 있고, 그리고 가장 최근에 또 구매해서 보여드릴 것도 있고, 봄이 너무 짧아져가지고 사실 다 입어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하나하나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앞머리 잠깐 동안 좀 길러보려고 해요. 그리고 기르는 김에 핀을 구매를 했습니다. 요즘 이렇게 패턴 다르게 해서 이렇게 실핀인데 되게 예쁜 것 같아요. 한번 뭐 새로운 style 해보는 거죠. 그죠? <laughs> 나름 도전입니다. 이거는 제가 선물 받은 건데 sky blue blue 이건 너무 예쁘죠? 패키지 자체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컬러감은 이렇습니다. 음. 음. 자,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 보여드릴 거는 베이지 자켓입니다. 요런 solid 자켓은 필수로 가지고 있어야 돼. 소재는 폴리에스터 레이온 혼방이에요. 요런 컬러, 약간 채도가 좀 떨어지는 그런 베이지예요. 그래서 중앙에 이렇게 쓰리 버튼이 되어 있고 약간의 오버핏. 그리고 제가 또 마음에 들었던 게 이 안감이에요. 이 소매의 포인트를 이렇게 줄 수 있는
Every night I'm going on the grid, texting back. I want you, hit you up. I'm on the other side.
쓰리 버튼의 이 끝부분만 단추를 여며주고 나머지는 이렇게 포인트가 될 수 있게 이렇게 접어주면 되게 느낌 있죠?
Is it really a bad reception out there?
이런 약간 여성 여성한 시스루 블라우스가 더해지면 좀 느낌이 다르죠. 이거 거의 몇 년 전에 동대문에서 좀 싸게 해주고 구매를 한 거라서 얼마였지? 한 삼만 오천 원, 사만 원에 구매를 한 거라서 이 골드가 금방 변할 줄 알았는데 전혀 안 변하고 그대로 있습니다. 자주 들진 않았어요. 그래서 꽤 깨끗하게 보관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I've lost you.
But I need you, and you're off my radar now.
팬츠는 에이치앤엠에서 세일할 때 구매를 했어요. 원래 육만 구천 원인데 삼만 오천 원에 middle season 세일 때 얼마 전에 했을 때 잠깐 구경 갔다가 딱 제 체형에 맞고 삼십팔 사이즈가 딱 한 사이즈 남아있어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정말 너무 만족해서 지금 거의 한 달째 입고 있는데 정말 자주 손이 가게 되는 팬츠입니다.
Walk away from me, I want you. How could I want you more? Oh, when did I lose my perspective? Oh God, have I lost it? But my cravings for
다음은 같은 베이지인데 조금 톤도 올라갔죠? 그리고 소재도 마 소재예요. 지금 딱 사월의 계절감에는 이걸 입어주고 조금 더 날씨가 더워진다. 밝은 베이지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폴리에스터 레이온 혼방된 두께감이 있는 음, 요런 자켓하고 그 다음에 마 소재의 베이지 자켓 두 가지 정도의 자켓은 필수로 구매해 두시면 이거는 정말 매년 입을 수 있는, 사실 유행을 타는 디자인이 아니에요. 완전 파워 숄더로 나온 것도 아니고 구매해 두시면 멋스럽게 연출하기 좋을 것 같아요. 약간 액세서리도 좀 바꿔봤습니다. 이렇게 자개 느낌의 골드, 굉장히 무난하죠.
I've lost you. Yeah, I lost you. Telling you that I need you, but you're off my radar now. I've lost you.
이건 그 강남역 빈프라임 매장에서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한 아, 빈티지 원피스입니다. 이렇게 몸 라인에 따라서 이렇게 붙는 스타일이고 진짜 저한테 딱 맞춤인 것처럼 여기 주머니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플리츠 스타일로.
Uh, mm, I
자, 다음은 같은 마 소재인데 이거는 아주 쨍한 옐로우가 아니라서 베이지에서 약간 변화를 주고 싶다, 봄의 화사함을 조금 더하고 싶다 라고 할 때 입어줄 수 있는 자켓입니다.
keep it low key, got me drugged, your fur.
너무 부담스럽게 쨍하지 않으면서 봄의 산뜻함을 표현할 수 있는,
I've lost you, but I need you, and you're off my radar now. I've
그래서 조금 심심하다 싶으면 저는 이제 이런 스카프를 바지에 벨트선 있잖아요. 거기에 이렇게 그래서 뭐 이게 짧아가지고 허리를 <laughs> 전부 매기엔 뭐하고 이렇게 그냥 포인트로.
this flow, a zero sum Game that I will lose, there's no save.
이렇게 light yellow와 진노랑, 그 다음에 굉장히 톤이 어두운 네이비 inner랑 명도가 높은 blue, 이런 식으로 매치. 이렇게 베이지 톤이죠. 톤이면서 소재와 색감이 조금씩 다른, 그리고 약간의 포인트를 더 주겠다 싶으면 이런 yellow 소재, 이렇게 세 가지는 필수로 가지고 계셔도 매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블랙 자켓입니다. 뭐 블랙 자켓 다 있으시죠? 정말 필수, 말이 필요 없는 요거 두 개는 같은 디자인이에요. 컬러만 달라요. 그래서 요것도 이렇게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자켓입니다. 이번에 구매를 했는데 너무 마음에 쏙 듭니다. <laughs> 아까처럼 이렇게 팔 부분이 포인트 될 수 있게 되어 있으니까 이너로는 이렇게 저는 이렇게 도트무늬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렇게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같은 블랙이더라도. 다음은 라이더 자켓이에요. 라이더 자켓도 어, 간절기 때 입어주기 좋죠. 거의 락시크 이런 찡 박힌 거 사실 상당히 사랑하거든요. 구매를 했는데 자주 입어주진 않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제가 리폼을 해서 좀 여성스러운 디자인의 레이스를 좀 달아줘 봤는데 좀 중화시켜 줄 수 있는 아주 feminine하고 굉장히 여성스러운 이런 드레스하고 같이 매치하면 더 굉장히 묘한 아주 매력적인 styling이 완성이 될 것 같습니다. 자라에서 구매했던 이 드레스 보여드렸었죠. 뒤에 양쪽으로 강렬 강렬.
And you're off my radar now. I've lost you.
봄이니까 좀 더 컬러감 있는 라이더 자켓 한 한두 개 정도 더 추가로 구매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이런 체크 패턴, 얇은 소재이면서 blue와 오렌지가 같이 회색되어 있는 이런 자켓, 이것도 지난번 영상에서 보여드렸죠. 한두 벌 정도 가지고 있으면 정말 활용도가 높죠. 그리고 자라에서 내 작년에 샀나? 이 년 전에 샀나?
이제 기억도 가물가물합니다. 청 자켓이면서 이렇게 트위드 스타일을 같이 패치해서 매치한 게 정말 너무 개성 있고 예뻐가지고 잘 샀다 싶어요. 단추도 중간에 보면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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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포인트를 준 게 너무 귀엽더라고요. 자라 아주 아주 칭찬합니다. 일반적인 청자켓 말고 이렇게 포인트가 되고 조금 특이한 청자켓 하나 정도? 자, 다음은 안감이 없는 굉장히 찰랑찰랑 거리는 시멘트 컬러라고 해야 되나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렇게 흐느적거리는 게 어울려요. 이렇게 각 잡힌 것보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이천십오 년도에 파리 여행 갔을 때 저는 파리가 따뜻할 줄 알았는데 너무 추운 거예요. 그래서 자라 매장에 들려가지고 구매를 했던 겁니다. 정말 두껍지 않아서 한여름에도 비 오거나 그러면 좀 춥잖아요. 그냥 민소매만 입기. 그럴 때 이렇게 서브로 들고 다니면서 한여름까지도 입을 수 있는 그런 trenchcoat예요. 이렇게 팔 부분을 조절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버클의 포인트까지 있는데 뭐 버클까지 하진 않지만 이런 포인트들이 예쁘잖아요. 그죠? 어깨 부분도 이렇게 독다기로 되어 있습니다. 벨트도 없고 단추도 없고 이렇게 그냥 흐르는 느낌으로 입는, 이거는 저희 엄마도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같이 입고 있습니다. 저희 엄마가 육십 대인데 이거는 뭐 이십 대, 삼십 대 세대 구분 없이 누구나 즐길 수 있는 그런 trenchcoat인 것 같아요. 다음 trenchcoat는 이런 베이직하면서 굉장히 박시해요. 아, 소재는 코튼, 폴리, 나이론 그 혼방 소재입니다. 네, 굉장히 좀 두께감이 있으면서 시원해요. 오버핏이고.
Is it really a bad reception out there? Where you heading? Why ain't gravity pulling you in closer to me? Yeah, I lost you.
다음은 네이비 트렌치 코트입니다. 네, 안에는 이렇게 면 소재로 해서 체크 패턴으로 되어 있고 자라에서 구매를 했었어요. 네이비 컬러고 이렇게 떨어지게 입는, 이거는 따로 단추가 있거나 하지 않아요. 그냥 허리띠 이 벨트로만 묶어주는 스타일로 이렇게 패턴이 다른 안감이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했을 때, 뭐 이렇게 했을 때 살짝 보이는 패턴이 예쁜 것 같아요. 이거 입을 때 이렇게 꽉 여며, 여며주지 않고 바지를 좀 다른 컬러를 입어서 이렇게 벨트의 흘러내림이 포인트 될 수 있게.
I've lost you, but I need you, and you're off my radar now.
그리고 거의 산지 한 십 년 이상 된 것 같아요. 약간 변형된 trench coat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디테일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이런 두 겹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This flow, a zero sum.
블랙 컬러이면서 조금 독특한 아우터를 구매하고 싶다라고 하면 단추라든지 주머니라든지 이런 좀 다른 것과 다른 독특한 포인트나 디테일이 있지 않은지 그런 것들 체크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베이지 컬러 보시면 베이지, 그 다음에 조금 톤 다운된 시멘트 컬러의 요런 베이지, 그 다음에 카키처럼 흐르는 디자인의 트렌치, 그 다음에 좀 각을 잡아주는 트렌치, 이렇게 컬러별로 이런 것도 필수. 자, 여기까지 저는 최근에 구매한 아우터들, 그리고 기존에 있는 아우터들, 올 봄에 열심히 입어줄 아우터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에 또 만나요.
I've lost you.